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각 가정과 이 교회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코로나가 너무나도 빠른 속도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친구가 있다면은 누구나 한 명쯤은 코로나에 걸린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너무나도 우리 삶에 밀접하게 다가왔습니다. 주님, 저희 친구들이 이제 다시금 새학기 시작하는 과정 가운데서 각자의 방역을 더욱더 철저히 하고 저희가 먼저 솔선수범하여서 더욱더 이 방역에 앞장설 수 있는 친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지금 세상은 너무나도 갈등이 많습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갈등, 남녀와의 갈등, 세대와의 갈등, 나라와 나라와의 갈등, 이 전쟁의 혼란한 상황 가운데서 주님의 그 선한 능력으로서 평화를 정말, 정말 평화를 그들 가운데 내려주시옵고, 저희가 그, 그것을 보면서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더욱더 소리 내면서 그만하라고, 주님이 필요하다고 함께 소리칠 수 있는 우리 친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정자 전도사님 통하여서 듣는 말씀 가운데서 저희가 더욱더 그 말씀을 의지하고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 모든 것들을 정말 온전히 주님께만 맡겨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기도, 말씀으로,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 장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오르므로 회중과 그의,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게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친구들 또 선생님들 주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어, 코로나가 어, 진짜 가까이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 그래도 조금은 어, 주의하시면서 어, 잘 방역 잘 지키셨으면 좋겠고요. 건강은 자기 자신이 챙겨야지 다른 누가 챙겨줄 수 없으니까 잘 건강 지키시면서 하루하루를 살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이 어, 역전, 역전하다 할 때 그 역전, 역전이라는 단어를 잘 아시죠? 이 단어를 국어사전을 살펴보면 이 역전이라는 단어의 뜻이 어, 형세가 뒤집히다 또는 형세를 뒤집음이라는 뜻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근데 보니까 이게 첫 번째 뜻이고 또 두 번째 뜻이 있고 세 번째 뜻이 있던데요. 이 세 번째 뜻을 보니까 어, 일이 잘못되어 좋지 아니하게 벌어져 감이라고 돼 있어요. 역전이 되었을 때 뭔가 일이 잘못됐다, 안 좋은 상황이 되었다라는 뜻도 있다는 거죠. 우리가 역전이라는 이 역전하다라는 단어를 어디서 많이 듣게 되죠? 어디서 많이 보죠? 그렇죠. 시합, 거의 스포츠 경기에서 우리가 많이 듣게 됩니다. 뭐 역전했다, 역전승, 극적인 이런 경기라는 말을 듣게 되죠. 제가 또 좋아하는 손흥민 선수 아시죠? 손흥민 선수가 소속되어 있는 영국 프리미어리그 팀 소속 토트넘의 경기인데요. 어, 이 대 일로 뒤지고 있던 그 상황에서 삼 대 이로 역전해서 승리를 하는 어, 그 레전드급 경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것도 그 언제 역전을 했냐? 정규 시간 구십 분이 다 지나고 또 후반 그 다 끝난 다음에 추가 시간을 오 분을 줬는데 그 오 분 안에 두 골이 들어가서 승리를 얻었기 때문에 더더욱 그 값진 역전승이었다라고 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날 한 선수가 조금 부진했었어서 그 선수로 인해 선취골을 내주기도 했는데 어, 그러다가 이제 감독이 칠십팔 분 그 부진했던 선수와 이 오늘 주인공이었던 베르바인 선수를 투입 바꾸게 되면서 이 베르바인 선수가 투입되고 나서는 점점 이 토트넘이 형세를 뒤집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베르바인 선수가 후반이 다 지나고 추가 시간 오 분이, 오 분이 주어진 그때 사 분 오십 초에 어, 동점골을 넣게 되고요. 그리고 약 한 몇 초 지나지 않아서 추가골까지 넣게 되면서 어, 베르바인이 두 골을 넣으면서 역전승을 안겨다주는 기쁨을 누리게 됐던 경기였죠. 누가 봐도 이 경기의 엠브이피는 베르바인이었습니다. 이 선수로 인해 기쁨과 승리를 얻게 되었죠. 어, 축구 경기 말고도 우리는 여러 경기 스포츠에서 우리는 역전이란 역전승을 보게 됩니다. 최근에 했던 동계 스포츠, 동계 올림픽에서도 어, 우리가 우리나라가 했던 뭐 극적인 역전승은 없지만 어, 역전으로 인해서 결승에 올라가게 된 장면들은 여러 보았던 것 같아요. 어, 이런 역전승의 경기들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 역전하게 되는 것, 역전이라는 것에는 어, 중심되는 인물이나 어떤 주된 사건이 있다라는 거죠. 어떤 인물의 등장으로 말미암아 형세가 뒤집히고 또 어떤 사건이 일어남으로 인해서 분위기가 바뀌고 형세가 뒤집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다시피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살이를 하다시피 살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상대로 역전을 하고 이 밖으로 출애굽하게 됩니다. 어떤 이유로 가능했을까요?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일하시기 시작하시면서 이스라엘이 강대국 애굽, 강대국 애굽을 역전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 이후 하나님은 힘겨운 상황에 놓인 이스라엘이 그 모든 상황을 이겨낼 수 있도록, 역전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도와주셨어요. 이스라엘을 이끌던 지도자 모세가 있긴 했지만 모세는 하나님이 세우셨던 리더일 뿐 이스라엘의 지속적인 역전의 주인공은 바로 하나님이셨죠. 모세도 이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항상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했었고요. 백성들이 자기를 향해서 불평과 불만을 늘어놓을 때에도 하나님께 엎드릴 줄 아는 그런 모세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동안의 모세의 모습과는 조금 다른 모세의 모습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민수기 이십 장은 약 사십 년간의 광야 여정이 끝나가는 시점에서 일어난 사건이에요. 지난주에 나눴던 이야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약, 어, 출애굽한 지 이 년 만에, 어, 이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약속의 땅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함으로 인해서 더 삼십팔 년이나 더 이 광야 생활을 해야 했던 그 이야기를 우리가 나눴었습니다. 그 시간이 다 흐르고 나서 이제 다시 가데스 바네아라는 땅으로 돌아와서 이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게 된 거죠.
사십 년이라는 시간을 광야에서 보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이상하게도 광야라는 땅이었지만 목마름이나 굶주림 또는 그 어려운 환경으로 인해서 죽는 일은 없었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광야 일 세대 사람들, 첫 인구조사에서 계수된 이십 세 이상이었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이 광야 땅에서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죽음을 맞이하게 됐죠. 중요한 사실은 이 광야라는 거칠고 험한 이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이 주변 환경으로 인해서 죽은 사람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언제나 지켜주시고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함께 계셨기 때문이죠. 광야가 이스라엘을 짓눌러 무너질 수 있는 환경에서도 다시금 일어나게 하시고 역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계셨기에 이스라엘은 무사히 삼십팔 년을 지났고 다시 약속의 땅 앞에 설 수 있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돼서, 계속된 죄를 짓게 되었죠. 눈앞에 놓인 문제로 불평 불만을 늘어놓는 삶은 멈추질 않았습니다. 민수기 이십 장 이 절을 보면 이 가데스에 다시 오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실 물이 없으니까 또 다시 불평 불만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에게 따지고자 모이기 시작하죠. 그리고 전에 계속 했었던 불평의 말을 늘어놓습니다. 왜 우리를 이 광야까지 이끌고 와서 여기서 죽게 만드냐? 왜 이집트에서 잘 살고 있었던 우리를 왜 이끌어냈냐? 라고 불평을 하죠. 지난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어떻게 이겨내고 지나왔는지를 전혀 기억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눈앞에 놓인 문제로 인해서 불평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러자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많은 죄를 짓고 자신과 하나님을 원망해도 잘 참아내고 하나님을 의지했던 이 모세가 이번에는 참지 못하고 분노를 표출하게 됩니다. 사십 년 동안 지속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의 목소리가 들어오자 이성의 끈을 놓아버렸는지 감정이 격해지게 되었어요. 그래도 모세는 감정을 잘 추스리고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모세를 보시고 이렇게 명령하시죠. 너는 지팡이를 잡아라. 그리고 이스라엘 회중을 불러 모아라. 그들이 보는 앞에서 저 바위에게 명령하여라. 그러면 그 바위가 그 속에 있는 물을 밖으로 흘릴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역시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불평불만의 마음까지도 품어주시고 도와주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 모았고 지팡이를 들고 그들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처럼 이야기를 하죠. 우리 십 절을 같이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세와 아론은 총회를 바위 앞에 불러 모았다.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반역자들은 들으시오. 우리가 이 바위에서 당신들이 마실 물을 나오게 하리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십일 절과 같이 팔을 높이 들어 자신의 손에 쥔 그 지팡이를 들었고 그 지팡이로 바위를 두 번 내리쳤습니다. 그리고는 그 즉시 그 바위에서 물이 솟아나왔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가축떼들은 목을 축일 수 있게 되었어요. 여기까지만 보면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을 잘 품어주시고 명령을 하셨고 모세는 그 명령대로 물을 냈던 이런 잘 좋은 흐름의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뒤에 이어진 하나님의 말씀은 무언가 잘못됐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우리 십이 절을 같이 새 번역으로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이 보는 앞에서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 만큼 나를 신뢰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이 총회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그들을 데리고 가지 못할 것이다. 모세는 무언가 잘못됐다라는 것을 느꼈을 거예요. 모세만큼 그 당시 하나님을 신뢰하던 사람은 없었을 텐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어, 아마 자기가 무언가를 잘못했다라는 것을 깨달았을 겁니다. 민수기에는 자세히 기록되어 있진 않지만 모세는 아차 싶었을 것이고 어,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깨닫고자 노력, 어, 알고자 뭐 했을 겁니다. 결국 이 일로 인해서 모세는 사십 년이라는 시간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를 이끌어 왔지만 약속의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어요. 어쩌다 모세는 이러한 조금 어, 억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됐을까? 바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 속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경험하는 그 역전의 이 순간, 그 순간의 이야기의 주인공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모세 자신이 주인공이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도 십이 절에 보면 너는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하나님의 거룩함이 아닌 모세 자신의 능력을 나타냈기 때문에 모세는 돌이킬 수 없는 큰 잘못을 저지르게 되었던 거예요. 십 절 말씀을 다시 보면 백성들의 불평불만으로 화가 잔뜩 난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반역자들은 들어라, 우리가 이 바위에서 당신들이 마실 물을 나오게 하리요 라고 말이죠. 이 바위에서 물을 나오게 하는 이 기적의 주체가 하나님이 아닌 자기 자신과 아론으로부터 가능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하냐라고 말하는 거죠. 모세의 이러한 발언은 자기 자신을 하나님과 동등한 능력을 지닌 존재로 높이는 행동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 행동으로 인해서 모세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무시한 행동을 하게 되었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사람으로 평가되어 버렸어요. 사십 년이나 광야 생활 가운데 이스라엘은 그 중심에 하나님이 이끄시는 민족이라는 정체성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잘못을 반복하면서 지나왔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품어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백성들의 어려움을 극복해 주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그 역전의 이야기를 하나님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써왔었죠. 그리고 그 이야기의 중심에는 항상 하나님이 주인공이셨습니다. 역전의 키를 하나님이 쥐고 계셨던 거예요. 그러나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그동안의 이스라엘의 모습과는 달랐습니다. 불평하고 불만을 토로하는 모습은 여전히 같았지만 문제를 이겨내고 해결하는 과정이 달라졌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는 했지만 결국 백성들을 향한 자신의 분노를 참지 못하고 하나님이 아닌 자신이 앞서기 시작했던 것이죠. 마치 지금까지 백성들에게 먹을 것을 내려주고 마실 것을 제공한 것이 자기가 했던 것 마냥 우리가 너희에게 물을 주랴 하는 말을 해버렸습니다. 이 행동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을 이끌어가는 주체가 하나님이 아닌 모세처럼 느껴지게 만들었죠. 뿐만 아니라 십일 절에도 보면 모세가 또 한 번 더 잘못을 하는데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지팡이를 들고 바위에 대하여서 명령하여서 물을 내라 하고 하셨지만 모세는 자신의 행동을 과장함으로써 물을 냅니다. 명령이 아닌 자신이 손에 쥐고 있는 이 지팡이로 바위를 두 번 내리침으로써 물을 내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일하심이 아닌 자신의 행동을 더 드러냈던 모세였습니다. 그 순간만큼의 모세는 그 이전의 모세의 모습과는 달랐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했고 자신만을 바라보았던 모세의 모습이었죠.
우리가 스포츠 경기에서 자주 보게 되는 그 역전은 그 역전시키는 주인공으로 인해서 그 팀만큼은 기쁨을 누리게 되죠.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겪었던 수많은 역전의 순간들도 이스라엘 본인들에게는 기쁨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역전의 주인공이 되시는 하나님이 그 중심에 계셨기 때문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려움이 해결되고 백성들의 불만에 대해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시긴 했지만 그 과정에서 모세가 자신을 하나님보다 앞세우게 되면서 모세도 하나님도 기뻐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모세가 더 드러나게 되는 또 다른 역전이 일어나게 되면서 어, 국어사전에 아까 나왔던 그 세 번째 뜻, 역전이 일어나면서 일이 잘못되고 안 좋은 상황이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결국 모세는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친구들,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 많은 어려움을 겪기도 하지만 또 그 어려움들을 우리 친구들이 이겨내기도 합니다. 또 넘어지기도 하지만 또 다시 일어서기도 하죠. 마음의 상처를 입었다가도 금세 회복되기도 합니다. 또 우리 친구들이 바라는 것들을 이루어 가기도 하고요. 또 불가능해 보이는 것이 또 어쩔 때는 가능한 것으로 바뀌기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러한 모든 순간들이, 이것들이 가능했던 이유가 오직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매 순간 우리를 위해서 쉼없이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계셨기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인생의 주인공이 우리 자신이기도 하지만 그 인생을 살아내게 하시는 인생의 주관자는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가끔씩 하나님이 아닌 나 자신을 내세울 때가 있어요. 저도 그렇습니다. 제가 설교를 잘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가끔 설교를 하다 보면 어, 이 설교 괜찮은데? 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잘 써서 그렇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뭐 제가 찬양 인도를 할 때나 또 어떤 행사를 했을 때 잘 맞췄을 때 내가 잘 준비하고 잘 이끌어서 잘 맞췄다라는 교만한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인간이기에 그럴 수밖에 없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고 도와주셨기에 가능한 것이었지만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함을 나의 교만으로 가리우고 나를 드러냈던 그런 죄된 모습을 제 속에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순간들을 우리 자신의 것으로, 나의 업적으로 바꾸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들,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은 상황들에 대하여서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어떤 상황이 나에게 다가오더라도 내 삶을 이끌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고백할 줄 알아야 하죠. 바라기는 오늘 또 쉬지 않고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줄 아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어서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우리 친구들이 역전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그런 우리 공동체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주가 일하시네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우리 이 절로 고백합시다. <clears throat> 우리 모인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울림 공동체 모든 사람들이 오늘 또, 또 내일 또 여전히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걸어갑니다. 그 힘든 인생을 우리가 걸어갈 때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를 위해 항상 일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고 고백할 줄 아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일어나는 수많은 역전의 순간들이 나에게 기쁨으로 다가오게 하시고 또 그 삶을 살아냄으로써 주님께는 영광이 되는 그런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설사 잘못으로 나를 드러내는 그런 잘못은 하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겸손함으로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겸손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